일단 목재!
가자!
그냥
목재. 내가 어디 가야 되는 거야? 일단
목재 해야 된다고.
목재! 갈까? 중형 통나무 2개, 긴 통나무 하나. 긴 통나무 내가 가져갈게.
내가 두 개 가져가라는 거야?
아니, 꼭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고마워.
<laughs>
<laughs> 전혀 절대 그런 의도로 얘기했던 건 아닌데 고마워. 응. <laughs>
아까랑 같은 세팅을 가져갈 것 같은데.
어, 맞아. <laughs> 어디 갔어? 아, 나 체인 아닌데 괜찮겠지?
아.
체인 아니어도 되지?
괜히. 아이, 고수가 뭔 체인을 껴.
너도 체인 안 했지?
체인은 머드에서 끼는 거야. <laughs> 나처럼.
<laughs> 아, 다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구나.
앱장서.
아, 길 찾느라고? 저기 생겼구나.
아, 그러네.
제재 벌목소가 생겼네.
그러네. 저기 없었는데.
저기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것도. 그 통곡의 진흙길 위잖아 저기. 우와 씨. 아, 진짜 가드를 개. <laughs> 아, 가드를 진짜 개 같네.
어? 아, 여기 맞아. 가드레일 개 많지.
아, 너무하잖아.
어우씨, 어우씨.
미끄러워. 느껴져.
<laughs> 실제로 타고 있는 줄.
<laughs> 잠깐 진짜 움찔하지 않냐? 신기하게도. 잘하고 있는 건가?
어, 어딨어? 어디까지 갔어?
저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사라졌길래. 와, 캐터필러 뒤에서 춤추는 거 귀엽다.
뭐야, 뭐 누워?
캐터필러 뒤에서 춤추고 있어.
어우, 정말 사랑스럽겠다. 아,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는 이 구간.
아, 여기도 얼음 깨지게 패치해주지.
<laughs> 끔찍한 소리 하지 마. 야, 그래도 확실히 머드 타이어 끼니까 그래도 좀 간다.
머드 타이어를 꼈다고?
<laughs> 뭘 껴?
어, 넘네.
못 껴.
아니, 고속도로 공물 아님?
<laughs> 너 못 꼈는데.
나는 오프로드인데, 나는 오프로드밖에 안 껴져.
<laughs>
왜냐면 오프로드밖에 안 샀기 때문이지.
아하하. 예. 뭐야? 뭐야, 왜 못 가?
아니, 뭐야, 여기로 올라갔다고 벌써? 아, 너 어디 가냐? 아, 아니구나. 미안해, 잘못 봤어.
아니, 개어이 없네? 아니, 씨, 뭐야, 이거. 개어이 없네, 씨. 이게 걸려? 금방 왔군. 목재! 금방 끼겠다.
아, 왜 이렇게 멀어?
아이씨.
내가 끌고 가고 있었어, 느린 거구나. 아, 꺼져. 혼자 갈래. 그냥 고속으로 빠르게 가는 게 낫겠어, 씨.
그러니까. 그냥 와.
근데 퀘스트 이름 너무 성의 없게 지은 거 아니냐?
그러니까. 목재! 그만큼 목재가 많이 필요하시다는 거지.
아우, 길 왜 이따위야, 여기.
아. 어?
<laughs> 길 같네. 길 진짜 그지 같네.
그러니까 말이야.
아, 머드 타이어 끼고 올걸.
머드 타이어가 최고시다.
아이씨,
목재는 진짜 금방 하겠다.
고속도 안 걸려.
트럭 뭐야 저거.
아, 이제 걸렸다. K가
타이가
아까랑 똑같은 세팅이야.
최고의 세팅이라는 거지.
아!
헤헤, 설마.
아, 긴통나무구나. 왜 안 실어지나 했네. 적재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.
날 너무 두려움에 떨게 만들지 말아줘.
아, 넘어지면 너 다시 돌아와야 해.
<laughs> 넘어지지 말아줘.
<laughs>
와, 제발 이 정도만 가자 끝까지. 절대 그럴 리 없겠지?
Yes.
야? 절대 네버 그럴 일 no. 오, 오, 얼음이시여 제발. <laughs>
근데 이 맵 자체가 좀 해자하긴 해.
많이 해자였어. 우리가 아마 이 맵을 제일 빨리 깨지 않았나? 깨기도?
어, 맞아. 일단은 아스팔트가 되게 많고,
빙판길을 이제 좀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한테 엿을 먹이려고 했겠지만 빙판길에서도 아무 효과가 없었다 우리한테.
의림도 없지.
아, 맞다. 여기 근데 기억난다. 여기가 좀 빡센데.
아, 어떻게 가야 되냐. 아, 개빨리 걷네.
그치. 여기 길 괜찮아. 여기까지는. 여기까지는 올만해. 진짜로. 여기 오르막길만 어떻게 건너가면은 no problem이야.
너의 지나간 흔적이 보인다.
무슨 흔적이지?
타이어 흔적.
아, 그런 게 남아있는가?
이렇게 딱, 이렇게 가고, 주유소를 들렸다 간 흔적까지.
아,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. 거기 갔다 갔지 내가.
기름 탱크를 달고 있지만 주유소는 못 참지.
<laughs> 주유소는 킹정이지. 거의 다 왔다. 아니, 진짜 기름 개 많이 처먹네.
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느낌 안 좋아. 올라가. 야, 씨, 이렇게 보면은 잘 올라가긴 한다. 진짜 트럭이었으면 진짜 힘들긴 하겠다. 가자! 와, 이야, 속도 좋아, 속도 좋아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. 안 돼. 아, 그래도 길 이쁘게 난다. 아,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게임에서 돈이 없지? 라고 생각을 하고 트럭을 많이 사서 그랬겠구나 하고 트럭을 몇 대 팔았었는데 <laughs> 아까 이 전맵에서 <laughs> 트레일러가 그렇게 여기저기 퍼져 있는데 <laughs> 돈이 남아있을 리가 없지.
다 주워 와야지, 나중에.
나중에 주워 와야지. 그때 모드 트럭 이런 거 써보려고. 그때는.
좋은 생각이야.
그때는 이제 모드 이것저것 써보면서 해봐야지.
지금도 모두 쓰고 싶다.
막 탱크 이런 것도 있는 것 같던데.
나무 한 6개 실을 수 있는 거
나무 6개. 와.
언제 가냐. 참 빠른 캐터필러 없나?
그러니까. 와우. 와우. 이거지. 좋았다.
덜컹? 뭐야. 해가 떴잖아.
가자.
가자.
뭐야, 왜 이렇게 못 가?
원래 정상 아님 그게?
그런가? 가자. 내 트럭이 잘 간 거구나. 아, 오프로드 타이어라서 그런가?
그러게, 머드 타이어를 꼈었어야지.
그러니까 말이야. 뭐 한 거야 도대체?
근데 캐터필러 너무 든든하다.
그러니까. 든든한데 어디가? <laughs> 든든한데 어디가? <laughs>
눈을 좀 밟고 싶어서.
아. <laughs>
이거 물로 갈 수 있나?
어. 물 안 깊어.
물 가로질러서?
아, 막 가면 돼. 어. 아, 오, 야.
아, 아니,
<laughs> 이대로, 저기? 저기는 몰라.
여기.
어? 근데 굳이 글로 갈 필요가 있나? <laughs> 딱히 뭐 이득은 없어 보이는데, 글로 가도.
되겠지?
<laughs> 타이거가 생각보다 못 가는데?
무거워서 그런가 봐.
그니까 여기 타이거 혼자 못 올라갈 것 같은데?
아하, 손이 많이 가는 친구구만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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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케이. 계속 윈치 연결해놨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부를 뻔했는데? 뭐야, 뭔 소리야. 오줌 매려?
한숨을 길게 쉬는 소리야.
아하. 얘 레이즈도 안 달려있구나.
레이즈는 초보들이나 쓰는 거지.
난 초보 할라 해. 어우, 어우, 야, 왜 이렇게 밝냐, 얘. <laughs> 개밝네.
어, 뭐야.
어우, 뭐야. 아, 역시 머드 타이어가 있어야 돼. 타이가는. 머드 타이어만 있으면 최고야. <laughs> 오르막길 가는 순간 속도 안 올라가는 거 실화인가? <laughs> 고생하는구만 타이가 짱. <laughs> 야, <laughs> 안 돼. <laughs> 아, 이걸 간파당하네.
어딜
<laughs>
눈치를 끊는 순간부터 느꼈다.
우! <laughs> 역시 내 친구다. <laughs> 아, 다음 거 어디 가야 되지? 산정상, 산속의 제재소, 산속강. 산속강 이건 할만할 것 같은데? 산속강,
<clears throat> 제일 쉬운 거는 비행장 벌목이긴 해.
제재소. 이게 제일 어렵네. 그 상정상 제재소가 제일 힘들고, 멀고 먼 곳은 어디지?
아, 산속 제재소 가려면은 다시 여기서 긴 거를 가져가는 게 빠르네.
멀고 먼 곳도 좀 빡센데? 잠깐만, 멀고 먼 곳이랑 산속 제재소랑 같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긴 통나무가 3개? 어? <laughs> 긴 통나무 3개 필요하네?
어? 일단 나는 중형 통나무 계속 할게. 헤헤,
에헤.
뻐꾸.
아씨, 빡세네.
아, 안 되겠다. 타이가 버려. 트레일러 팔고 고생했다. 너는 다른 데로 써줄게.
<clears throat> 아, 어디 보자. 무슨 미션 먼저 할 거야?
몰라?
나중에 생각하고?
어. 아, 나 왜 꼈냐, 이딴 데서. 어이가 없네. 너 왜 트레일러 버리고 갔어?
그냥 버려.
아니, 나 왜 꼈냐고. 어?
아, 왜 끼냐고.
왜 제재소에서 끼냐고.
<laughs>
윈치 걸 땐 왜 없냐고.
트럭을 내가 좀 놔두고 갈 걸 그랬네.
처분이가 없네.
원래 이 게임 어처구니 없는 게임이었잖아.
이딴 데서 끼는 게 말이 돼?
게임에서 말이 안 되는 게 다 말이 되잖아.
내가 말띠라서 그런가?
<laughs> 자존심 상해. <laughs>
아니, 아, 버려. 아, 버려. 그냥 14,000원 버려.
트레일러 진짜 비싸기는 하다. 14,000원.
그냥 포기 못해.
<laughs>
좀만 더 가면 돼. 내가 내 트레일러에 윈치 걸어서 나온 이 상황이 너무 짜증난다.
어딘지 알 것 같다. 그 좁은 길 아니냐? 바위 사이?
아니야, 아니, 방금 나무 내린 그곳이야.
아, 그래?
<laughs> 거기에서 꼈다니까.
어떻게 거기서 낄 수가 있지? <laughs> 어처구니가 없네.
함정이 하나 있네. 내가 너 트레일러도 팔아줄게.
우악씨. 오케이.
이곳에서 나갈 수만 있다면.
오케이.
아니, 뭐야, 여기 진짜. 무슨 웅덩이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거기 빠졌어. 나올 수가 없어. 미친 게임이야.
이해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게임이지.
어두워서 보이지도 않아.
맞다, 여기 또 밤도 길 거 아니야, 여기.
어, 너의 트레일러가 날 살렸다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긴 통나무, 아, 3개 가는 거야. 아, 선 넘네. <clears throat>
통나무는 너 전문이니까 뭐 잘 해내겠지.
<laughs> 중형 통나무를 그냥 몸체에 실을 수 있는 애가 있나?
네가 많이 산 그 트럭.
그지?
음.
얘가 중형 이거 하나 하고 하나 끌고 이렇게 가면은 한 번에 4개를 옮길 수가 있기는 하네. 아, 너무 밝은데. 오케이, 오케이, 왔어. 일단 실어, 긴 거.
<clears throat> 여기였군.
아, 이거 여기서는 라이트 줄여야겠다.
너무 눈부셔.
눈 때문에 너무 눈부시다.
그러니까 눈이라서 눈부신 것. <clears throat> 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
그게 맞지.
<laughs>
눈이니까. 이해한 나도 짜증난다.
<laughs> 일단 산정상 제재소를 갈게요, 선생님.
너의 트레일러는 곧 팔릴 것이다.
내가 팔아야 되지 않나?
내가 팔 곳에 갖다 놓을 거기 때문이지.
그렇구만. 오!
하지만 너가 팔지 않는다면 팔리지 않겠지.
그러니까 어떻게 하자는 거지? 여기 한 번만 지나가면은
아, 빨리 페이퍼 내고 방학을 즐기고 싶구만.
즐기자고.
페이지 수도 13장으로 줄여줬어.
오. 그럼 뭐야, 다 쓰긴 다 쓴 거 아니야?
그렇지?
장수로만 따지면?
아니야, 근데 통나무 트레일러 후면을 그냥 못 다네? 레전드. 전면이 있어야지 후면도 달 수 있어.
어, 맞아.
레전드.
몰랐니?
어, 왜 그렇지?
모를 수 있지.
왜 그런 거지? 왜 그런 거냐고.
그러게. 왜 그럴까? 아, 밖에서 누가 김치찌개 먹나 보다. 아.
아니, 잠깐만. 이거 누가 실을 수 있지?
뭘?
중형?
어?
중형 누가 실을 수 있냐?
중형? 내가 지금 타고 있는 애.
어, 걔 안 되는데?
그거 크레인 빼면 돼.
아, 미친. 크레인을 빼라고?
응.
선 넘네. 어, 참.
선 빼니까 되지.
어,
되겠지, 되겠지, 되겠지.
안, 안 뜨는데?
안 돼? 얘 안 되나?
Long flatbed가 있고,
됐다. 누군가 되긴 했던 것 같은데?
긴 사이, 긴 sideboard bed가 있고.
도와줘요, 구글.
와, 이걸 이렇게 못 가네.
아, 지금은 캐터필러밖에 없나 본데?
아, 그래?
나중에,
캐터필러에다가 뒤에 그거 해가지고 끌고 가. 창 그것만 사서.
나중에 업데이트 추가된다고 하는데,
음.
근데 문제는 실치를 못하잖아, 끌고 가면은.
<laughs>